안녕하세요, 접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이성에게 잘 보이는 방법을 가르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난 제가 10년 아, 10년, 아, 1년 동안 무려 7명의 여자를 만났습니다. 그 비법을 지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데이트를 합니다. 네, 데이트를 하는데 여자가 배고프다 하겠죠. 그럼 이렇게 말해요. 예를 들어 우리 카페 갈래? 카페에서 케이크 먹자. 그럼 보통 남자들은 뭐라 합니까? 그래, 가자. 이러니까 여자는 당연히 얘도 내 걸로 만들었네. 얼마 안 갖다 버려야지. 이럽니다. 여기서 남자는 뭘 해야 되냐? 바로 이렇게 해야 됩니다. 우리 카페 갈래? 싫어. 내가 왜? 얼마 줄 건데? <laughs> 죄송합니다. 다시. 우리 카페 갈래? 싫어. 내가 왜? 얼마 줄? 나 햄버거 먹고 싶은데? 이러면 여자 뭐라 합니까? 알았어. 햄버거 먹으러 가자. 가면서 여자는 5만 가지 생각이 듭니다. 뭐지? 이 남자 왜 나한테 안 넘어오지? 얜 좀 다른데? 이렇게 생각하겠죠. 네. 카메라 보고 해야겠다. <clears throat> 그리고 햄버거 먹을 때도요. <laughs> 햄버거 먹을 때도요. 햄버거를 먹습니다. 그럼 여자가 남자의 먹는 모습을 보겠죠. 그럼 서로 갑자기 눈이 마주칩니다. 그럼 남자의 웃음은 어떻게 웃음을 지어야 되냐? 바로 이렇게입니다. 이렇게 이빨을 맞대어줘야 돼요. 그러면서 여성을 지그시 바라보면서 살짝 고개를 틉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눈이 마주쳤습니다. 이렇게. 그럼 여자는 자동적으로 저한테 넘어옵니다. 왜? 이렇게 하면은 <laughs> 제 아름다운 눈빛과 제 잇몸에 한번 놀라게 돼가지고 넘어옵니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